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파닉스를 공부하시다 보면 비슷한 소리인데 알파벳 철자는 다를 경우를 접하면서 조금 헷갈리는 경험 하신 적 있으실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글로 에 소리에 해당하는데 다른 철자들 모아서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배운 내용이 많아질수록 이렇게 종류별로 묶어서 정리를 하시면은요, 학습했던 것을 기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에 소리 나는 가장 대표적인 알파벳은요, 알파벳 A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파벳 A의 소리를 아 소리로 기억하고 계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영어 단어에서 알파벳 A는 아로 소리 나는 경우보다 에로 소리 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A 소리 나는 대표적인 철자는 일단 첫 번째로 A가 있는데요. 그러면 단어로 한번 예시를 들어서 살펴보면 이런 까는 것들을 매트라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은 요가 매트인데 영어로 이렇게 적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보면 M은 미음 소리죠. 그런데 뒤에 모음이 있으니까 모음이랑 같이 합쳐서 읽어야겠죠. 이때 A는 에 소리 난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마가 되고 T는 티읕 소리인데 홀로 나는 자음 소리는 으를 붙여서 mat, mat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가 매트라든지 우리가 침대 매트 할 때 이 mat는 영어로 이렇게 쓰고 읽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때 A가 에라고 소리 나죠. 하나 더 살펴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폰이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깔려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앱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이렇게 씁니다. 한번 읽어보면은요. A는 에 소리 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끊어지고요. 그리고 P는 같은 철자 두 개 와도 소리는 하나로 나죠. 그래서 P는 피읍 소리인데 홀로 있는 자음은 으를 붙여서 app, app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짧게 발음을 하면 이 피읍이 받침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소리는 app 이렇게 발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가 한글로 표기를 할 때는 우리가 앱이라고 하죠. 앱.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이 글자는요, 원래 이 단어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 세 알파벳이 여기에 여기까지 지금 표기를 한 거죠. 원래는 이렇게 긴 단어인데요. 단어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짧게 줄여서 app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정확한 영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이 app을 다른 말로 또 얘기를 할 때 한국에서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읽어서 여기 A를 어로 발음을 하고요. 그리고 P는 피읍 소리, 그리고 L은 받침으로 들어가죠. L은 앞에 모음이 있든 자음이 있든 받침으로 들어가니까 P에다가 리을 받침해가지고 어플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 것들을 앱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우리는 사실 어플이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결국 같은 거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긴 단어는 영상 끝부분에 한번 같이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소리 나는 대표적인 철자는 A 해서 단어 두 개 살펴봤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알파벳 E도 A 소리가 납니다. 이 알파벳 E는요, 짧고 기초적인 단어에서는 주로 A라고 소리가 나고요. 길고 좀 중급 이상의 단어에서는 E로 소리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경우에 이렇게 되지는 않지만 이것을 좀 기억하시면 단어를 읽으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E가 에로 소리가 나는데 그러면 E가 에로 소리 나는 단어들 예시로 두 개만 한번 살펴보면은요. 우리가 달걀을 영어로 이렇게 적죠. 이때 이 E는 에로 읽으시면 됩니다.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요. E는 에 소리, 그리고 G는 대부분의 경우에 그로 소리 나는 경우가 더 많죠. 이렇게 철자가 두 개 같이 오면 한 번 소리 내면 되니까 G는 기역 소리 해서 으를 붙여서 egg, egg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E가 에로 소리 났고요. 그리고 우리가 명절이 되면 이런 선물 세트 많이 선물하는데요. 그때 그 세트 영어로 이렇게 적습니다. 한번 읽어보면은요. 여기서 S는 시옷 소리인데 뒤에 모음이 있으니까 이 모음이랑 같이 읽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끊어서 E는 에로 소리 나니까 세, 그리고 T는 티읕 소리인데 홀로 나는 자음 소리는 으를 붙여서 그래서 set Set. 그래서 이렇게 몇 가지 이상 물품들이 이렇게 구성된 것을 우리가 세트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세트는 어떤 특정한 위치에 물건을 놓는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테이블 위에 뭐 접시나 수저 같은 것을 놓는 것을 테이블을 세팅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때 그 세팅이 이 세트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소리가 에 소리 나는 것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에 소리 나는 철자, 이번에는 덩어리 철자인데요. 이렇게 EA가 합쳐서 에라고 소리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EA는 에 소리 외에도 E라는 소리도 있죠. 그런데 지금은 EA가 에 소리 나는 경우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EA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단어를 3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는 네, 빵입니다. 빵은 영어로 이렇게 적는데요. 여기 보시면 EA 덩어리 철자 들어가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파벳 B는 비읍 소리인데 뒤에 모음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일단 먼저 끊어서 읽어야 되죠. 그러면 자음 홀로 나는 소리는 으를 붙여서 b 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R은 혀를 굴리는 리을 소리. 그런데 뒤에 모음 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끊어서 여기는 에 소리 나니까 레로 읽으시면 되겠죠. bread, bread가 됩니다. 그리고 이 D는 디귿 소리인데 홀로 나는 자음은 으를 붙여서 해서 bread, bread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이 부분 머리입니다. 머리는 영어로 이렇게 쓰는데요. 여기도 EA 덩어리 철자를 에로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 H는 어떤 소리 나죠? 네, 히읗 소리 납니다. 그리고 뒤에 모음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끊어서 같이 읽어보면 EA는 에 소리 나니까 ha가 되고 D는 네, 디귿 소리인데 홀로 나는 자음 소리는 으를 붙여서 had, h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살펴볼게요. 이것은 아까 앞에서 살펴봤던 앱인데요. 이 앱을 보시면 이 중에서 건강에 관련된 앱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건강이란 뜻인데요. 한번 읽어보면 아까 머리 할 때 그 head랑 조금 비슷해요. 일단 H는 히읗 소리, 그리고 EA 모음 같이 묶어서 읽어야 되죠. 그래서 EA는 에 소리 인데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ha가 되는데요. 여기에 L은 받침 소리로 들어가는 철자이죠. 그래서 이렇게 L의 리을 소리를 받침으로 넣어주면 이 단어는 여기까지 한 묶음이 됩니다. 그래서 hell이 돼요. Hell. 그리고 TH는 네, 혀를 살짝 물고 이렇게 발음하셔야 되죠. 그리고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으를 붙여서 health, heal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글로는요, 이 단어를 헬스라고 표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가는 곳을 헬스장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바로 우리가 헬스장 할 때 이 헬스라는 단어 사용하고 있고, 사실 헬스장은 영어로는 헬스장보다는 gym, gym이라고 더 많이 쓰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에 소리 나는 마지막 철자는 EA, 그리고 단어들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에 소리 나는 철자들 한번 정리해 보면 먼저 알파벳 A가 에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네, 알파벳 E도 에 소리가 있고, 그리고 EA가 같이 덩어리 철자로 에 소리가 날 수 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단어 조금 긴데요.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A는 에라고 소리가 나죠. 에. 그래서 여기서 일단 한번 끊어지고요. 그리고 P는 피읍 소리. 그리고 이 L은 자음이 오든 모음이 오든 받침으로 들어가니까 프 한 다음에 받침으로 넣어서 여기까지 apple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I는 I의 가장 대표적인 소리 E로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받침으로 L이 하나 들어가면 뒤에 모음이 오게 되면 이 소리를 연결하기 위해서 리을 하나 더 소리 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까지 끊어지고요. 그러면 apple가 됩니다. Appley.
그리고 C는 뒤에 I, E, Y가 올 때 빼고는 대부분 크로 소리가 나죠. 그래서 키읔 소리. 그리고 여기에 있는 A는요. 제가 TION 덩어리 철자할 때 설명을 드렸었는데 TION 앞에 오는 A는 대부분 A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E가 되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K가 돼요. 꽤 많이 읽었죠? applica까지 했고 그리고 TION은 어떻게 소리 난다고 배웠죠? 네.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한꺼번에 묶어서 tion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tion이 어떻게 션이 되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영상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 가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보면은요. Application, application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이 단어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 단어까지는 아직 못 읽으셔도 상관은 없고요. 읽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